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국내 증권형 토큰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로드맵이 올해 안에 만들어집니다. 증권형 토큰은 주식이나 채권 등의 권리를 이 블록체인 토큰에 넣은 암호화폐를 말하는데요. 한국예탁결제원이 관련 용역을 의뢰했고 오는 십일월까지 로드맵을 마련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럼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에스케이네트웍스가 블록체인 기술 스타트업인 블록오디세이와 손잡고 미래 성장을 위한 블록체인 사업 확대에 나섭니다. 블록체인과 엔에프티 솔루션의 기업인 블록오디세이는 기술 개발과 시장 확대를 위해서 새롭게 조성하는 시리즈 A 라운드에 백팔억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는데요. 전략적인 투자자로서 최대 규모로 참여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 블록오디세이 전체 지분의 십 퍼센트를 확보할 예정인데요. 양사는 앞으로 정기협의체를 운영해서 산업의 동향을 공유하는 것은 물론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신규 사업의 기회를 모색해서 협업과 또 시너지 확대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고팍스가 케이비인베스트먼트로부터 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기업 가치평가는 약 삼천오백억 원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기존 주요 투자자들도 추가 후속 투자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투자는 특금법 시행 이후에 원화마켓을 열 첫 번째 암호화폐 거래소로서 저력과 또 오랫동안 꾸준하게 미션을 추구해온 팀의 잠재력을 인정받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에스엠 브랜드 마케팅이 에스엠그룹의 메타버스 및 피투씨 생태계와 컬래버레이션을 위해서 세계 최대 메타버스 플랫폼 더 샌드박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으로 더 샌드박스 내 K 콘텐츠를 위한 전문 공간인 K벌스 안에서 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그룹의 전용 테마 공간인 에스엠타운 랜드를 조성해 콘서트와 팬 미팅 등의 이벤트를 개최하고 유저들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그룹의 아이피를 활용해서 다양한 게임을 즐기고 또 엔에프티 아이템을 창작하는 리크리에이션의 이코노미가 형성된다고 합니다. 양사는 아이피 그리고 프로듀싱 노하우, 기술력을 활용해서 엔에프티 상품을 공동 기획 제작하고 또 전 세계 팬들이 즐길 수 있는 팬 참여형 서비스를 공동 운영키로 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이 이 백화점 업계 최초로 엔에프티를 제작한 데 이어서 이 씨유도 편의점 업계 최초로 자체 제작한 엔에프티를 내놨습니다. 이 씨유는 업계 최초로 유명 캐릭터 작가와 함께 만든 이 미술 작품을 디지털 자산화해서 엔에프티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씨유와 손잡은 엔에프티 전문 작가 레이레이는 글로벌 최대 엔에프티 마켓인 오픈시에서 모든 작품을 완판한 아주 유명한 아티스트로 작가의 상상력을 캐릭터로 형상화한 마이너한 능력을 가진 히어로라는 콘셉트의 디지털 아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시장이 활성화됨에 따라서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업계 최초로 이 엔에프티를 제작하고 증정하는 이벤트를 기획하는 씨유의 모습에 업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 당국과 기업들이 미국 등 서방의 제재 무력화를 시도하기 위해 암호화폐를 도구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병합에 대한 제재로 미국인의 러시아 은행과 또 석유 및 가스 개발업체와의 거래를 금지하면서 러시아가 입은 경제적인 피해가 아주 컸는데요. 경제학자들은 당시 제재로 러시아의 연간 오백억 달러, 한화 약 육십조 원의 경제적인 손실을 초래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크림반도 사태 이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은 풍선처럼 커졌는데요. 이는 제재를 집행한 측에서는 나쁜 소식이었지만 러시아에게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조 바이든 미 행정부는 지난 이십이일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서 러시아가 해외 자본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이를 차단하는 새로운 제재를 발표했는데요. 그러나 러시아 기업들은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서방의 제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유럽연합이 채굴 과정에서 과도한 에너지 사용으로 종종 비난받고 있는 비트코인과 작업증명 암호화폐를 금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유위원회와 또 이유 이사회가 암호화폐 자산시장 프레임워크에 대한 아주 심각한 수정안을 벌이지 못하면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유에서 금지되는데요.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암호화폐 규제 패키지인 프레임워크 최종안에는 환경적으로 지속 불가능한 합의 메커니즘을 금지하는 조항이 담겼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비트코인이 유럽연합 내에서 불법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투데이 코너 속의 코너, 코인의 코인을 무는 이야기 코코무 시간입니다.
안녕, 코인에 코인을 묻는 이야기 코코무 코인형이야.
안녕, 난 코인 누나.
코인 투자자라면 한 번쯤은 코인 가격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생각해보지 않았어? 그저 음모론으로만 생각했던 일이 사실이라면.
뭐, 그럼 실제로 코인 조종자가 있다는 거야?
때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방송사 제이티비씨의 한 거래소 임원의 내부 고발이 접수됐어. 가상화폐 거래소 임원인 A씨는 엠엠하고 상장 재단하고 거래소하고 세 개가 단합이 안 되면 시세 조작이 안 됩니다. 마켓메이커를 재단에서 계약하는 경우가 있고 거래소에서 하는 게 있고 라고 전달했어. 일단 제대로 파고들기 전에 엠엠이라는 말을 알아야 되겠지?
음, 엠엠이 뭐야? 그거 그 알록달록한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아니야?
그건 엠앤엠 쓰고.
음.
엠엠은 사실 마켓메이커의 줄임말이야. 즉 시장 조종자를 뜻하는 은어라고 보면 돼. 업체가 코인을 만들어 거래소에 상장하면 이용자에게 가격을 뛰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이때 엠엠이 등장해. 엠엠은 업체로부터 많은 양의 코인과 현금을 받고 혼자서 여러 계좌로 코인을 사고 파는 자전거래로 가격을 펑 하고 튀기는 거지.
그럼 거래 수수료는 어떻게?
좋은 지적이야. 이걸 면해주거나 깎아주는 게 바로 일부 가상자산 거래소인 거지. 구체적으로 엠엠이 텔레그램 등으로 은밀한 대화를 주도해. 코인 목표치랑 성과를 보고하고 고점에서 업체와 엠엠이 보유 코인을 팔아버리는 작전을 실시하는 거야. 한 코인 개발업체 대표의 말을 빌리자면 저녁에 가격이 올라요. 살짝 올려, 작업해서. 그러면 사람들이 막 따라붙을 거 아니에요. 그때 던지는 거지. 작전에 힘을 더 실어주기 위해 엠엠은 여론전도 동원해. 예를 들어서 특정 시간을 콕 찍어 호재를 알리는 기사를 내자고 말이야.
와, 이거 완전 순 사기꾼들이네.
또한 제이티비씨에서 엠엠 업체가 코인 개발자에 제출한 운용 보고서를 입수했는데 엠엠은 코인 가격을 두 배로 튀겼고 이 작업으로 이 주 만에 무려 칠억 원을 벌었다네. 그럼 실제로는 어떨까? 지난 십사일 바이프로스트 재단에 따르면 지난달 재단 지갑에서 분배된 팀원 물량 육백만 바이프로스트 코인이 특정 주소 지갑으로 이동했어. 근데 웬걸 해당 주소 보유자가 마켓메이커인 걸로 확인됐고 이에 투자자들은 재단이 직접 관여한 게 아니냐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고, 그럼 바이낸스는 과연 어떨까?
아, 안 돼. 바이낸스만은 안 돼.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무역회사인 시그마 체인 에이지와 메리트 피크가 바이낸스 유에스의 마켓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다고 밝혔어. 현재 양사와 바이낸스 유에스는 엠엠들이 거래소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얘기만 한 채 사실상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조사에 들어갔어.
아니, 바이프로스트는 워낙 논란이 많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는데 아, 바이낸스는 좀 당황스럽네.
그러게, 과연 두 회사는 마켓메이커와의 거래가 있었을까?
오늘 준비한 코코모는 여기서 끝이야. 마켓메이커는 우리의 일상에 얼마나 침투했을까? 과연 바이프로스트와 바이낸스는 엠엠을 이용해 코인 가격을 올렸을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위기에 증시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도 휘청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와 시황은 정오에 방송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정오에 만나요. 안녕.